우리 렘넌트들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은 민수기 24장입니다. 민수기 24장 10절에서 25절 말씀 중에 13절 말씀만 보겠습니다. 민수기 24장 13절 말씀입니다. 우리 렘넌트들 합독합니다. 가령 발락이 그 집에 가득한 은금을 내게 줄지라도 나는 여호와의 말씀을 어기고 선악간에 내 마음대로 행하지 못하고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말하리라 하지 아니하였나이까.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반드시 성취되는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을 우리 렘넌트들에게, 우리 교사들에게 허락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오직 그리스도, 오직 하나님 나라, 오직 성령의 충만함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올바른 언약 붙잡고 새로운 시작을 하는 오늘이 되게 하옵시며 이 시간에도 보좌의 축복이 임하고 시공간 초월의 역사로 237의 빛을 비추는 응답의 시간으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렘넌트들, 하나님의 언약은 구원사역입니다. 그 구원사역 속에 우리가 들어있다는 것, 그것을 우리는 축복이라는 것을 알아야 하고요. 또 하나님은 구원받은 자를 통해서 언약을 이루시는데 그 언약이 뭡니까? 바로 예수가 그리스도 되심, 예수 그리스도시죠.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은 진짜 이 예수 그리스도, 이 언약을 붙잡고 올바른 시작을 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렘넌트들에게 주신 그 말씀을 붙잡고 주신 그 말씀을 그대로 성취하시고 인도하시기를 원하는데, 우리 렘넌트들이 그 하나님 주신 말씀을 내 것으로 붙잡고 그 하나님의 것이 내 것이 되는 축복을 누려야 합니다. 그러면 시 공간을 초월하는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게 되고 보좌의 축복을 누리게 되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전도, 선교, 후대 키우는 일에 쓰임을 받게 됩니다. 그렇다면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이 거짓 선지자도 축복에 이제 하는 사람으로 하나님이 변화를 시키셨죠. 거짓말하는 자를 하나님께서 축복을 하는 자로 바꾸셨어요. 이 선지자가 누구냐? 이 선지자가 발람인데, 발람은 언약이 없는 선지자였어요. 언약이 없었기 때문에 어떠한 일이 생기든 문제와 사건 속에서 낙심하고 원망하고 불평불만하고 어려움 속에서 허덕이면서 이제 세상의 것을 보고 따라가게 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 발람이 그 돈을 받고 발락에게로 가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저주하기 위해서 갔죠. 그런데 하나님이 그 저주를 축복으로 바꾸신 겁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께서 그 입술에서 나오는 저주를 축복으로 바꾸셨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언약을 가진 언약의 백성들을 위해서 저주를 하나님이 막으시고 그 저주를 축복으로 바꾸셨는데, 다시 말해서 우리 렘넌트들이 하나님의 언약의 백성이라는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자녀, 언약의 백성이라는 사실을 놓치지 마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또 대청 렘넌트들은 언약의 하나님과 나와의 그 계약이 있어야 돼요. 계약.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이면계약. 이면계약은 하나님이 언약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언약의 백성인 우리 렘넌트들에게 언약을 주시는데, 나하고 하나님과의 1대1 관계, 1대1 계약이에요. 그래서 그 계약을 우리 렘넌트들이 지금은 있어야 돼요. 그래서 말씀을 들을 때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는 말씀이 무엇인지 그 말씀 속에서 하나님 나에게 그 약속하기를 원하시는 그 계약이 무엇인지 그거를 발견할 수 있는 이제 영적인 귀와 이제 그 말씀을 받을 수 있도록 그렇게 우리 렘넌트들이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겠습니다. 그러면 이면 계약이 있으면 이제 거짓된 세상을 이기는 힘이 생겨요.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는 그 힘으로 이 세상을 이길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데 내가 하나님의 말씀이 없으면 아까 전에 조금 전에 발람 그 선지자처럼 어떤 문제가 생겼다면 그냥 넘어지는 거예요. 넘어져서 이제 아, 왜 나한테만 이러지? 왜 나한테만 이런 일이 일어나지? 원망 불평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내게 주신 언약을 붙잡고 있어야 세상을 이길 수 있는 힘이 생긴다는 겁니다. 그래서 다시 말해서 하나님이 나에게만 주시는 올바른 언약, 이것이 있어야 되고요. 그리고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는 올바른 말씀, 하나님 내게 주신 언약과 말씀 붙잡고 우리 렘넌트들이 기도를 하는 거예요. 올바른 기도. 그래야 내가 내 힘이 아닌 하나님 주시는 힘으로 세상을 이길 수가 있는 겁니다. 올바른 기도는 이방인들처럼 잘 먹고 잘 살게 해주세요, 공부 잘하게 해주세요, 돈 많이 벌게 해주세요 이런 게 아니라 진짜 제대로 된 언약 붙잡고 기도를 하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 렘넌트들은 어떤 결과를 맞이하게 될까요? 자, 하나님께서 우리 렘넌트들을 증인으로 부르신 거죠. 어떤 증인? 복음 전파자의 증인. 그리고 어떤 축복을 누리게? 복음 전파자의 축복을 누릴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이제 축복을 하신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 렘넌트들은 지금 하나님의 언약 붙잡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 오직 하나님 나라, 오직 성령의 충만함으로 결론이 난 인생을 결론이 난 인생이라는 사실을 인정하고 믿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가 가는 길은 나그네 길이죠. 순례자의 길입니다. 그래서 이때 하나님이 나하고 함께 한다는 사실을 이제 놓치지 마시고요. 나는 복음을 전하는 증인이구나, 복음 전파자구나, 하나님께서 그렇게 나를 부르셨구나 라는 사실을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서 나는 순례자로서 하나님이 이 땅에 복음을 증거하는 남은 자, 남는 자, 남길 자, 남을 자로 부르셨다는 거 기억하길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 렘넌트들 결론적으로 지금부터 우리 렘넌트들이 무엇을 해야 되냐? 하나님을 믿어야 합니다. 하나님이 누군지 모르고 하나님을 안 믿으면 하나님하고 소통할 필요가 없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하나님을 믿으시기 바라고요. 그리고 하나님의 방법인 예수 그리스도, 이 예수 그리스도로 이제 결론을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예수 그리스도로 결론이 난 인생을 살아야 한다는 겁니다. 그러면 내 수준, 내 기준, 내 표준 상관없이 하나님이 시대를 보는 눈을 열어주시고요. 그러면 우리 렘넌트들이 시대를 보면 아, 내가 정말 얼마나 축복받은 존재인가를 깨닫게 될 겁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우리 렘넌트들은 뭐든지 책도 그렇고 뭐든지 서론, 본론, 결론이 있죠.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로 결론이 나서 서론 인생에서 벗어난 이제 본론으로 그리고 결론으로 들어가야 되겠죠. 결론한 인생을 살아야 되겠죠. 그래서 서론에서 벗어나라. 내가 그리고 하나님 자녀라는 거 놓치지 마시고요. 그리고 낮에도 제가 미션을 드렸는데 일부 예배 때부터 하나님께서 주신 미션입니다. 한 단어. 그리고 같이 드린 거 이 단어를 넣어서 기도문, 짧은 기도문 만들기. 길게 안 만들어도 돼요. 진짜 내 중심을 담아서 하나님이 주시는 한 단어 이거 한번 잡아보시고요. 그리고 이 단어를 묵상하면서 기도문으로 한번 적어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그거 휴대폰에 사진을 찍어서 놓든지 이제 그 휴대폰에다 뭐 기록을 하든지 해서 오며 가며 봐도 되고, 이제 짧은 기도문 한 단어이고 짧은 기도문이기 때문에 출퇴근하면서 학교 오가면서 충분히 묵상할 수 있을 겁니다. 그러면 진짜 그 묵상하는데 1분도 안 걸릴 거예요, 우리 렘넌트들. 그래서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는 그 한 단어 기도 이제 잡아보시고요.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낮에도 말씀드렸지만 138 잡았습니다.
오직 그리스도, 오직 하나님 나라, 오직 성령 충만 정말 나에게 되나 다시 한번 더 점검하는 시간을 가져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고요. 그래서 이것을 가지고 이제 올바른 시작을 해야 되겠구나. 그렇게 이제 선생님 단어를 잡았습니다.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도 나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그 한 단어 놓치지 마시고요. 그리고 나에게 주시는 그것이 하나님이 나에게 원하시는, 하나님 나에게 주시는 이면계약일 수 있습니다. 그렇게 묵상하면서 이번 한 주간 동안 하나님과 소통하는, 그래서 반드시 성취되는 하나님의 언약을 붙잡고 승리하는 우리 모든 렘넌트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반드시 성취되는 하나님의 언약, 그 언약을 붙잡고 우리 삶 속에서 올바른 시작을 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이 주신 언약 붙잡고 세상을 이길 수 있는 힘을 하나님, 내가 내게 하나님 주시는 힘으로 세상을 이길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사 올바른 언약, 올바른 말씀 가지고 올바른 기도하면서 정말 그 언약 성취의 결과로 내가 복음을 전파하는 증인된, 그래서 예수가 그리스도 되심으로 결론이 난 인생을 살아가는 우리 모든 대학 청년부 렘넌트들 교사님들이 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이번 한 주간 동안 나에게 주시는 언약을 발견하며 언약 붙잡고 승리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어느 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